어떻게 하면 100세까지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 고 지미 카터 전 미국 대통령의 삶에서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다. 퇴임 후 더 빛난 대통령, 인류애의 아이콘. 그는 1977년부터 4년간 미국 대통령으로 재임했고, 퇴임 후에는 봉사에 헌신하며 노벨 평화상 수상자로 이름을 올렸다. 놀랍게도 그는 100세 생일을 맞이하며 역대 가장 오래 산 미국 대통령으로 기록됐는데, 하지만 그의 장수 비결은 단순히 유전자 덕이거나 부유해서가 아니다. 지미 카터의 12가지 건강 비결. 1. 스트레스를 웃음으로 다스리기. 힘든 순간에도 웃음을 잃지 않는 것. 2. 목적 있는 삶 살기. 그는 변화를 만들겠다는 신념을 평생 실천했고, 3. 견과류 즐기기. 땅콩 농부 출신답게 건강한 간식을 사랑했으며, 4. 자연과 함께하기. 숲속을 걷고 사냥과 낚시로 에너지를 충전했다. 5. 유머 감각 유지. 유쾌한 농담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6. 규칙적인 운동, 조깅, 수영, 자전거로 90대에도 활발히 움직였다. 7. 안정된 관계. 77년간 아내와 함께하며 정서적 안정감을 얻었으며, 8. 자원봉사하기. 다른 사람을 돕는 일로 삶의 보람을 찾았다. 9. 반려동물과의 교감. 평생 동물과 함께하며 스트레스를 줄인 것으로도 유명하다. 그리고 영적인 삶으로 희망과 소속감을 유지하며 가끔 와인 한 잔으로 여유를 즐기고 금연을 통해 건강을 지켰다. 건강은 단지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의미 있게 사는 것. 행복한 삶은 선택으로 시작된다.